자, 대회전 지금 결과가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참고로 연습을 한다면 훨씬 더 유리한 입장에 공을 갖다 놓는 연습을 하시면 평소에 그렇게 하실 수 있다면 이 역시 또 완벽한 또 찬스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재현해 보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연습하세요. 자, 일적 포지션이 하나, 둘, 셋 해서 저쪽에 붙는다면, 세게 치지만 않는다면 포지션이 가능하겠죠. 자, 회전 많이 주고 일적으로 눌러. 자, 그럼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공을 칠 때 가능하다면 지금처럼 힘 조절까지 한꺼번에 할 수 있다면 아주 좋겠죠. 다음, 이거는 지금 잘못 친 거예요. 두껍게 쳤는데 얇게 맞았어요. 자, 3 뱅크도 있고 이쪽으로 뱅크샷 만만치 않아요. 저쪽도 있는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러면 살짝 튀어나온다. 튀어나오면 두껍고 이거. 자, 지금은 얇게 이쪽으로 나와서 키스를 정리해야 돼요. 키스가 먼저 내려오게. 그리고 너무 얇으면 키스가 섞이니까 좀 두껍게 쳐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서 회전을 많이 주기보다는 두껍게 치기 때문에 회전을 많이 안 주고 세게 치는 거예요.
좀 얇았어요. 그리고 이 마지막에 브릿지가 지금 덜 잡혔어요. 자, 이거는 빵 하고 때려야 돼요. 그러면 회전 많이 필요 없어요. 회전 줄 필요가 없는 거죠. 두껍게 쳐서 키스도 빼야 되니까 꽝 하고 때리는데 브릿지를 꽉 잡아요. 잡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내가 보면서 생각을 했어. 내가 볼 때 분명히 집에서 누구하고 같이 자든지 아니면 딴 데서 잔다.
자, 분리감이 시원하게 붙죠. 네. 붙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브릿지가 꽉 잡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사실. 그래서 지금 이 브릿지 장갑이 스폰지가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잡아주는 거예요. 네. 뚫고 들어가는 거를 그대로 완벽하게 끝까지 잡아주기 때문에 이 브릿지 장갑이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거 하나로 3개짜리 된 거죠. 아, 이거 깊숙이 세게 쳐야 되나요? 키스가 섞이는 게 있어서 두께를, 자, 비슷한 경우라고 보고요. 대회전의 원리가 하나, 둘, 셋 이쪽으로 가서 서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브릿지가 안 좋으면 안 되니까 약간 세게 누르는 거예요. 자, 꽉 잡으세요. 그래서 얘 힘 조절이 먼저라는 거죠. 거기 가서 붙고 너무 천천히 치면 공을 가릴 수 있어요. 자, 일적구는 가서 붙어도 좋고 조금 떠도 좋고 좀 더 떠도 좋아요. 네. 그럼 어때요? 그 다음에 칠 게 얼마든지 있죠. 이게 이렇게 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이렇게 치면 확률이 많은 연습이 되지 않으면 확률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 위치가 좀 달라도 별 상관없다는 거죠.
자, 이게 실패예요. 실패. 좀 더 붙어야죠. 이런 힘 조절. 이게 안 가니까 결국은 내게 또 짧아진다는 거야. 그래서 그런 어떤 과정을 만약에 이렇게 있다. 여기 있을 수도 있죠. 그럼 이거에 맞추는 거예요. 일적구 힘 조절에 먼저 맞추고, 꾹 눌러놓고, 그 다음에 내 거는 회전이 이제 거기서 정해지는 거죠. 이건 회전, one tip, 오케이. One tip, one tip 반, 오케이. 일적구 힘 조절에 맞춰서 내가 회전을 정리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걸 붙어도 좋은 위치가 있고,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벌써 뱅크샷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신다면 득점 위주의 공보다는 그 다음에 내가 또 이건 그 다음 공이 무조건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